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안녕하세요, 아미입니다. 제가 오늘은 저기, 저기 제가 엄청 무서운 집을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아빠가 뭐두 가서 같이 따라왔는데, 아주머예요, 아줌마 이전에 공포특집도 하, 하, 하려고 하는데요. 세이밍도 같이 왔어요. 세이밍, 제 동생. 오늘은 네, 편집은 네. 좀 별로 안 했는데, 저 무서워요. 어, 목소리 편집도 안 했어요. 너무 서워요 어, 지금 다 왔습니다. 어, 좋을 것요 아빠가 지금 오거든요? 오시나요? 아, 문 내면 깜짝 놀랄 것 같아. <laughs> 그러면 내려고 봅시다. 지금, 저쪽 집으로 가보고 있습니다. 오, 좋았어. 빨리 들어오십시오. 아, 너무 쉬어, 너무 쉬어. 아, 제, 제 동생이 플래시를 켜서 먼저 가도록 하수 있어. 어머, 우와. 아가 플래시를 내에서라옵니다 빨리 와니가 플래시를 내어에들붙여야 돼. 안야 돼. 안 들어가야 돼. 안에안 들어가야 돼. 안 들어가야 돼. 안에 들어가야 돼. 안에 들어가야 돼. 요들안에 들어가야 돼. 안들어어들어들어어 네. <laughs> 야, 여러분, 제가 결국은 안 들어갔어. 아, 들어가고 싶었는데, 그치? 들어가고 싶었는데. 영상 찍고 싶었는데. <laughs>